맥스 화면을 보면 가장 상단에 main toolbar가 있어요. 자주 사용되는 명령어들이 아이콘으로 배치가 되어져 있는데요. 이 아이콘들은 대부분 단축키로 지정이 되어져 있어요. 마우스를 클릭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단축키를 눌러서 사용하셔도 되고요. 자, 화면 중앙에는 top, front, left perspective의 viewport가 4개가 있어요. 대부분의 작업이 여기에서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오른쪽에는 command panel이 있는데, 자, 이 부분을 command panel이라 해요. Command panel은 또 create panel, modify panel, hierarchy, motion, display, utility 관련돼 있는 명령들이 모여져 있는 곳이고요. Create에 또 geometry, create는 geometry, shape, 조명, 라이트, 카메라 등등으로 나눠져 있는데 geometry만 하더라도 또 이렇게 다양한 물체들을 생성을 할 수가 있어요. Viewport 아래쪽으로 timeline이 있고요. 자, timeline 아래쪽으로 상태 표시줄이 있는데 상태 표시줄은 현재 선택되어 있는 버튼이라든지 기능들에 대한 간략한 설명들이 나와져 있는 부분이고요. 오른쪽으로 이동하면서 isolate, lock, 절대좌표, 상대좌표, toggle 버튼, 다양한 버튼들이 있어요. 자, 오른쪽 하단, 가장 오른쪽 하단 위치를 보시면 viewport control 아이콘들이 있고요. Viewport control 아이콘들은 맥스 작업을 하면서 자주 사용되는 명령들인데요. 자주 사용하는 명령들을 모아놓은 아이콘들이라고 해도 버튼을 클릭해서 사용하지 마시고 자주 사용하는 기능들이기 때문에 꼭 단축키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아이콘을 클릭해서 사용하게 되면 작업 시간도 오래 걸리고 또 진행하면서 힘들어지시기도 할 거예요. 앞으로 아이콘들 하나하나에 대한 단축키들을 또 설명을 드릴 거고요. Top, front, left perspective의 viewport에 지금 grid가 활성화가 되어져 있는데요. 모는 종이를 grid라 하고요. G, 키보드 G를 눌러서 모는 종이를 grid를 비활성화 시켜 주실 수가 있어요. Grid가 켜져 있으면 아무래도 화면을 많이 가리게 되니까 작업하기가 좀 불편하고요. 그래서 비활성화 했어요. 키보드 G 눌러주시면 되세요.
박스 명령으로 박스를, 상자를 만들어 볼 건데요. 자, Create 패널에 command 패널이죠. 오른쪽 command 패널 중에 Create Geometry, Standard Primitive Object의 박스 버튼을 눌러주시고 top에서 드래그를 한번 할 거예요. 쭉 드래그 해주고요. 적당히 가로 세로 크기가 나와졌으면 마우스 왼쪽 버튼에서 손을 떼세요. 하고 마우스를 위아래로 움직여 주시면 높이가 지정이 되는데 이때 정확한 수치를 입력하는 것은 아니고요. 대략적인 형태가 나와졌으면 클릭해 주시면 되세요. 자, 그리고 지금 top view 활성화되어 있는 top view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주시면 박스 버튼이 비활성화가 되고요. 자, 박스 한번 다시 만들어 볼게요. Create Geometry Box. Top view에서 대충 드래그해서 가로 세로 넓이를 만들어 주시고 마우스 버튼 떼고 마우스를 위아래로 움직여서 적당한 높이가 됐을 때 한 번 더 클릭하시고 명령 끝낼 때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눌려있던 버튼을 꺼주시면 되세요. 자, 두 개의 박스가 있는데요. 박스를 선택할 때는 박스 영역의 안쪽은 선택이 안 되어져요. 박스 테두리를 선택하셔야 돼요. 자, 모서리 부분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 front에서도 마찬가지고요. Perspective에서는 기본적으로 색상이 채워져 있는데 shading 상태로 보여지는 거고요. 이때는 면을 또 선택을 해주실 수도 있어요. Top front left에서는 지금 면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모서리를 선택을 해주셔야 되고요. 자, 선택되어져 있는 물체만 화면에 꽉 채우고 싶다라고 하면 키보드 Z 눌러주시면 되세요. Viewport 활성화해서 자, viewport 위로 마우스 커서가 올라가면 그 viewport가 활성화가 되는 거고요. 자, 선택한 물체만 화면에 꽉 차게 만들어주는 거는 Z 눌러주시면 되시고 모든 물체가 화면에 꽉 차게 만들어주는 거는 Ctrl Shift Z 눌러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모든 물체가 화면에 정렬이 되어졌어요. 배치가 되어졌어요. 자, 만들어진 물체를 이동을 할 때는 Move 버튼을 사용할 건데요. Move 버튼을 사용하실 때는 자, Transform Gizmo라고 하는 X축, Y축의 화살표가 보이게 되고요. 움직일 때는 화살표를 선택해서 움직여 주실 수가 있어요. Y축으로만 반듯하게, X축으로만 반듯하게 화살표를 선택해서 움직이실 수 있고요. XY 대각선 방향으로 움직이고 싶다 그러면 X축, Y축을 연결하는 사각형 부분을 선택을 해서 움직여 주시면 내 마음대로 방향으로 움직여 주실 수가 있어요.
자, X축으로만 고정을 시키고 싶다라고 하면 F5 눌러주시면 X축으로만, F6 눌러주시면 Y축으로만, F8 눌러주시면 XY로 방향을 고정을 시켜 주실 수가 있는데, 자, F8 같은 경우에는 지금 XY로 활성화가 되어 있지만 F8을 perspective에서 한번 볼게요. Perspective에서 F8 눌러보면 YZ, ZX, XY 이렇게 순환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래서 top view에서 F8을 눌렀는데 또 F8을 눌렀는데 Y가 되었다, X가 되었다 라고 하면은 이거는 YZ, ZX 방향으로 고정이 되어져 있구나 생각하시면 되세요. 자, X축은 F5, F6, Y축, F8, XY 같이 움직여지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Move Tool을 사용할 때 X축으로 Y축으로 움직일 수가 있는데, 자, 이 transform gizmo가 좀 거추장스러울 때가 있거나 너무 작아서 선택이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랬을 때는 플러스 키, 마이너스 키를 눌러서 크기를 조절하실 수가 있고요. 또 Control Shift X 눌러서 transform gizmo를 아예 비활성화 하실 수도 있어요. Control Shift X를 한번 누르면 비활성화 되어지고요. 또 한번 눌러주면 다시 불러내서 활성화시켜서 사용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화면 확대 축소는 마우스 휠을 돌려서 화면 확대 축소를 해주실 수 있고요. 화면 이동은 마우스 가운데 버튼을 꾹 눌러서 화면 이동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때 화면 이동하는 거하고 물체가 이동하는 거하고는 좀 구분을 해 주셔야 되세요. 화면 이동은 물체는 그냥 그 자리에 있고 우리가 보고 있는 위치만 바꿔주는 역할을 하는 거고요. 자, 화면 확대 축소를 할 때 보면 순간 이동을 하죠. 순간 이동을 하는데 이거를 부드럽게 화면 확대 축소를 하고 싶다 라고 하면은 Control Alt 키를 누르고 계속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마우스 가운데 버튼을 꾹 누르고 마우스를 드래그를 해주시면 부드럽게 확대 축소를 해주실 수가 있어요. 휠을 돌려주면 딱딱딱 끊어지는 느낌이 들어질 거고요. Control Alt 키 누르고 드래그를 해주면 부드럽게 화면 확대 축소를 해주실 수 있고요. 마우스 가운데 버튼 눌러주면 화면 이동, 팬 기능을 한다고 보시면 되세요.
자, perspective에서만 주로 이제 사용을 하는데요. Arc Rotate라고 하고요. 또 3D Orbit이라고도 하고요. 마우스 가운데 버튼을 꾹 누르고 Alt키 누르고 마우스로 움직여 주시면 보고 있는 시점을 변경을 해 주실 수 있어요. 일단은 물체를 선택을 하고 돌려주시면 선택되어져 있는 물체가 화면의 중앙에 배치를 유지를 할 거고요. 자, 또 선택을 하나도 안 한 상태에서 휠을 돌려주시면 모든 물체의 중심에 화면에 초점이 맞춰져서 움직여지게 될 거고요. 화면 확대 축소를 할 때는 내가 확대하고자 하는 부분을 마우스 커서로 가리키고 휠을 돌려주셔야 그 부분이 도망가지를 않아요. 자, 축소가 되어져 있는데 물체들은 여기에 놓여져 있는데 확대를 하는데 마우스 커서가 이 부분을, 이 빈 공간을 가리키고 휠을 돌린다 하면 저쪽 위에 있는 애들은 이제 도망가게 되죠. 이 부분을 확대를 한 거고요. 자, 그래서 휠을 돌리실 때는 마우스 커서를 내가 확대하고 싶은 부분을 가리키고 휠을 돌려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도망가지 않고 특정 위치를 화면 확대 축소 할 수가 있고요. 또 다른 방법으로는 컨트롤 W 눌러주시면 되세요. 컨트롤 W 눌러서 드래그를 해서 그 부분을 확대를 해 주실 수가 있어요. 자, 창 하나를 크게 보고 싶으실 때는 Alt W 눌러주시면 창 하나가 크게 확대가 되어지고요. Alt W 한 번 더 눌러주시면 4개의 창을 한꺼번에 보실 수가 있고요. 마우스 커서가 올라가 있는 창이 최대화된다고 보시면 되세요. 자, 뭐 클릭하거나 활성화를 따로 해주실 건 아니고요. 마우스 커서가 올라가 있는 부분이 최대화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Alt W. 자, 맥스로 뭔가 작업을 하다가 실수가 나와서 취소를 하고 싶다. 실행했었던 명령들을 취소를 하고 싶다. 지금 무브로 한 단계 한 단계 옮겨왔었는데요. 실행 취소는 컨트롤 Z 눌러주시면 되시고, 실행 취소했었던 명령을 다시 복구할 때는 컨트롤 Y 눌러주시면 되세요. 뭔가 하다가 실수가 있었다 하면 컨트롤 Z, 또 컨트롤 Z로 너무 많이 취소를 했다 하면 다시 컨트롤 Y로 돌아가 주실 수가 있으세요.